약 먹어도 예전처럼 빨리 낫지 않으세요? 그냥 몸이 약해진 게 아니라 항생제 내성이 생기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조용한 팬데믹이라 부르는 이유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항생제는 세균을 죽이는 약입니다. 그런데 몸속 세균이 반복적으로 항생제에 노출되면 살아남기 위해 약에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 더 이상 죽지 않는 세균, 즉 항생제 내성균이 됩니다. 항생제 내성이 생길수록 치료 기간은 더 길어지고 의료비는 더 늘어나고 합병증 사망 위험까지 올라갑니다. 한 연구는 경고했습니다. 지금처럼 항생제를 오남용하면 이천오십 년에는 매년 팔백이십이만 명이 항생제 내성으로 사망할 것이다. 그럼 지금 항생제 오남용은 얼마나 심각할까? 더블유에이치오 조사 결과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 동안 항생제가 필요한 상황은 팔 퍼센트. 하지만 실제로는 칠십오 퍼센트가 처방됐습니다. 우리나라는 더 심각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항생제 사용량 오이시디 서른네 개국 중 이 위. 오이시디 평균 십팔 점 삼 디아이디 vs 한국 삼십일 점 팔 디아이디. 의사 천 명 조사 결과 사십구 점 팔 퍼센트 꼭 필요하지 않아도 항생제를 처방한 적 있다. 왜일까? 환자 보호자의 강한 요구, 합병증 우려, 빠른 효과를 기대, 검사 시간 비용 부담, 관행적인 처방. 의사 칠십사 점 일 퍼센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항생제 내성은 심각한 공중보건 위기다. 해결하려면 환자의 인식이 가장 중요합니다. 항생제는 감기 독감 같은 바이러스 질환에는 효과 없음. 처방받은 기간보다 일찍 끊으면 내성 위험 급상승. 남의 약, 이전에 남아있던 약 절대 먹으면 안 됨. 증상 완화가 빨라진다고 임의 복용 금지. 항생제는 빨리 낫기 위한 약이 아니라 정확히 필요할 때만 써야 하는 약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곧 생명을 지키는 골든타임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가족과 지인에게 꼭 공유해주세요.